안녕하세요. 충남 공주에서 그림 그리는 여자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일, 지금 시간은 여덟 시예요. 저녁 먹고, 어, 화실로 발걸음을 이동했습니다. 저희 신랑이 이제 칼의 노래 김훈 책을 읽고 김훈님 장편소설 음, 권해줘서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역사소설이죠. 음. 이천일 년에 출간된 칼의 노래를 이천십이 년에 문학동네 출판사로 옮겨서 다시 펴낸다. 책이 나온 뒤로 겁이 나서 한 번도 들춰보지 않았다. 몇몇 오류들을 바로잡아준 편집자에게 감사한다. 칼의 노래는 내가 지속적으로 글을 쓸 수 있는 터전을 마련해준 책이다. 그 글을 쓰던 겨울의 추위와 순결한 초심이 이제 나를 부끄럽게 한다. 다시 임진년이다. 다 버리고 출발선상으로 돌아가려 한다. 사백이십 년 전에 임진년 바다로 발진하던 이순신 함대처럼 집중된 화력으로 세상의 정면을 향하여. 이천십이 년 일월 일일에 김훈수다. 책머리에 이천 년 가을에 나는 다시 초야로, 초야로 돌아왔다. 나는 정의로운 자들의 세상과 작별하였다. 나는 내 당대의 어떠한 가치도 긍정할 수 없었다. 제구는 희망의 힘으로 살아있는가? 그대들과 나누어 가질 희망이나 믿음이 나에겐 없다. 그러므로 그대들과 난 영원한 나무로서 서로 복되다. 나는 나 자신의 절박한 오류들과 더불어 혼자 살 것이다. 초야의 저녁들은 허, 저녁들은 헐거웠다. 내 적막은 아주 못 견딜 만하지는 않았다. 그해 겨울은 추웠고 눈이 많이 내렸다. 마을의 길들은 끊어졌고 인기척이 없었다. 얼어붙은 세상의 빙판 위로 똥차들이 마구 달렸다. 나는 무서워서 겨우내 대문 밖을 나가지 못했다. 나는 인간에 대한 모든 연민을 버리기로 했다. 연민을 버려야만 세상은 보일 듯 싶었다. 연민은 쉽게 버려지지 않았다. 그해 겨울에 나는 자주 아팠다. 눈이 녹은 뒤 충남 아산 현충사 이순신 장군의 사당에 여러 번 갔었다. 거기에 장군의 큰 칼이 걸려 있었다. 차가운 칼이었다. 혼자서 하루 종일 장군의 칼을 들여다보다가 저물어서 돌아왔다. 사랑은 불가능에 대한 사랑일 뿐이라고. 그 칼은 나에게 말해주었다. 영웅이 아닌 나는 쓸쓸해서 속으로 울었다. 이 가난한 글은 그 칼의 전언에 대한 나의 응답이다. 사랑이여, 아늑한 적이여, 너의 모든 생명의 함대는 바람 불고 물결 높은 날 내 마지막 바다 노량으로 오라. 오라, 내 거기서 한 줄기 일자진으로 적을 맞으리. 다시 만경강에 바친다. 이천일 년 봄 김훈수다.
한산도 야음. 한 바다에 가을빛 저물었는데 찬바람에 놀란 기러기 높이 떴구나. 가슴에 근심 가득 잠 못 드는 밤 새벽 달창에 들어 칼을 비추네. 칼의 울음. 버려진 섬마다 꽃이 피었다. 꽃 피는 숲에 저녁 노을이 비치어 구름처럼 부풀어 오른 섬들은 바다에 결박된 사슬을 풀고 어두워지는 수평선 너머로 흘러가는 듯 싶었다. 무트로 건너온 새들이 저무는 섬으로 돌아갈 때 물 위에 깔린 노을은 수평선 쪽으로 몰려가서 소멸했다. 저녁이면 섬들이 박모 속으로 불려가고 아침에 떠오르는 해가 먼 섬부터 다시 세상에 돌려보내는 것이어서 바다에서는 늘 먼 섬이 먼저 소멸하고 먼 섬이 먼저 떠올랐다. 저무는 해가 마지막 노을에 반짝이던 물 비늘을 걷어가면 바다는 캄캄하게 어두워갔고 밀물로 달려들어 해안 단해에 부딪히는 파도 소리가 어둠 속에서 뒤치었다. 시선은 어둠의 절벽 앞에서 꺾여지고 목측으로 가늠할 수 없는 수평선 너머 캄캄한 물마루 쪽 바다로부터 산더미 같은 총포와 창검으로 무장한 적의 함대는 또다시 날개를 펼치고 몰려온다. 나는 적의 적의 근거를 알 수 없었고 적 또한 내 적의 떨림과 깊이를 알 수 없을 것이었다. 서로 알지 못하는 적의가 바다 가득히 팽팽했으나 지금 나에게는 적의만이 있고 함대는 없다. 나는 정유년 사월 초하룻날 서울 의금부에서 풀려났다. 내가 받은 문초의 내용은 무의미했다. 위관들의 신문은 결국 아무도 묻지, 묻고 있지 않았다. 그들은 헛것을 쫓고 있었다. 나는 그들의 언어가 가엾었다. 그들은 헛것을 정밀하게 짜맞추어 충과 의의 구조물을 만들어가고 있었다. 그들은 바다의 사실에 입각해 있지 않았다. 형틀에 묶여서 나는 헛개비를 마주대하고 있었다. 내 몸을 으깨는 헛것들의 매는 뼈가 깨어지듯이 아프고 있었다. 아프고 깊었다. 나는 헛것의 무내용함, 무내용함과 눈앞에 결, 절벽을 몰아세우는 매의 고통 사이에서 여러 번 실신했다. 나는 출옥 직후 남대문 밖 여염에 머물었다. 영의정 대사헌 판부사들이 나를 위문하는 종을 보내왔다. 내가 중죄인이었으므로 그들은 직접 나타나지 않았다. 종들은 다만 얼굴만 보이고 돌아갔다. 이 세상에 위로란 본래 없다는 것을 나는 알았다. 나는 장독으로 쑤시는 허리를 시골 아전, 야, 아전들의 해, 행랑방 구들에 지져가며 남쪽으로 내려와 한 달 만에 순천에 당도했다. 내 백의 종근의 시작이었다. 한산, 거제, 고성 쪽에서 불어오는 동풍에는 꽃핀 숲의 향기 속에 인육이 썩어가는 고린내가 스며 있었다. 축축한 숲의 향기를 실은 해풍의 끝자락에서 송장 썩은 고린내가 피어올랐고 고린내가 밀려가는 바람의 꼬리에 포개져서 섬의 꽃향기가 실려왔다. 경상해안은 목이 잘리거나 코가 잘린 시체로 뒤덮였다. 포탄과 화살이 우박으로 나는 싸움의 뒷전에서 조선 수군은 적의 머리를 잘랐고 일본 수군은 적의 코를 베었다. 잘려진 머리와 코는 소금에 절여져 상부에 받쳐졌다. 그것이 전과의 증거물이었다. 잘라낸 머리와 코에서 적과 아군을 식별할 순 없었다. 그래서 바다에서는 모든 적들이 모든 적들의 머리를 자르고 코를 베었다. 지방 수령들은 만호진이 무너지기 전에 이미 달아났다. 폭우로 몰려온 적들은 산속으로 숨, 숨어든 피난민의 아녀자들까지 모조리 죽이고 코를 베어갔다. 피난민들은 다만 얼굴 가운데 코가 있기 때문에 죽었다. 나는 보았으므로 안다. 조선 수군들은 물 위에 떠다니는 시체를 갈고리로 찍어 건져 올려서 갑판 위에서 목을 잘랐다. 목을 자르기 위하여 작두를 따, 따고, 따로 배에 싣고 다니는 자들도 있었다. 목이 잘린 시체들은 다시 물에 던져졌다. 잘려진 머리는 피아를 구분할 수 없었다. 그 머리와 코의 숫자로 양측 지휘관들은 승진했고 장려한 수사로 넘치는 교서를 받았다. 경상해안을 뒤덮은 사체는 순천, 보성만 연안까지 떠내려와 밀물에 실려 갯벌에 처박혔다. 시체는 아직도 살아서 꿈틀거리는 것처럼 보였는데 가까이 가보면 구더기들이 끓고 있었다. 목이 잘려나간 단면으로 게와 조개들이 파고들었고 절벽 꼭대기에서 독수리들이 시체를 겨누고 급강하했다. 남해로 내려오는 한 달 동안 수령들이 달아나버린 시골 동원의 무너진 객사나 아직 달아나지 않은 종들의 토방에서 잠드는 밤마다 나는 식은땀을 흘리며 기진맥진했다. 잡초가 올라와 지붕을 덮은 마을마다 백일홍은 흐드러지게 피었고 아직 목숨이 붙어있는 자들은 아이를 죽여 그 고기를 먹였다. 이따금씩 쑥부쟁이 덩굴 밑에 엎드린 유령들이 내 말방울 소리에 놀라 머리를 내밀 때 퀭한 두 눈에서 눈빛이 빛났다. 구례에서 바꾸어 탄 말이 순천으로 넘어오는 고개에서 죽었다. 굶주리고 비루먹은 잠, 집 말이었는데 고개 밑에서부터 앞다리를 절었다. 말은 무너질 듯 비틀거렸으나 고갯마루까지 기어이 올라와서 죽었다. 말의 죽음은 자연사처럼 고요했다. 말은 닳아 떨어진 편자가 박힌 네 다리를 쭉 펴더니 눈을 뜬 채 숨을 거두었다. 눈을 뜨고 죽은 말은 그 죽은 눈으로 한동안 나를 쳐다보았고 나는 말의 죽은 눈동자에 비치는 내 봉두난발을 들여다보았다. 말의 시체를 길섭해버리고 나는 걸어서 순천에 도착했다.
내가 바다에 당도했을 때 연안의 바람은 끈끈했고 간고등어 썩은 냄새가 자욱했다. 순천에 도착한 첫날 권율 도원수에게 신고를 마치고 나는 여수 쪽 바닷가에, 바닷가로 나아갔다. 다시 내 앞에 펼쳐진 바다는 감당할 수 없는 넓이로 아늑했고 나는 한 척의 배도 없었다. 갯벌 안쪽 갈대숲에 시체 몇 구가 박혀 있었다. 썩다만 옷자락은 조선 수군이었는데 목이 잘려 있었다. 그의 목은 도원 수부를 경유해서 조정으로 올라가 조선 수군의 전과로 등록되었을 것이었다. 목이 잘려나간 단면을 들여다보면서 나는 죽은 말의 눈동자에서 비치던 내 모습을 생각했다. 목이야 어디로 갔건 간에 죽은 자는 죽어서 그 자신의 전쟁을 끝낸 것처럼 보였다. 이 끝없는 전쟁은 결국은 무의미한, 무의미한 장난이며 이 세계도 마침내 무의미한 곳, 무의미한 곳인가. 내 몸의 깊은 곳에서 아마도 내가 알 수 없는 뼛속의 심연에서 징징징 칼이 울어대는 울음이 들리는 듯했다. 나는 등판으로 식은땀을 흘렸다. 캄캄한 바다는 인광으로 뒤채웠다. 안개 속의 살구꽃. 바다를 건너오는 바람은 늘 산맥처럼 출렁거렸다. 겨울이면 병영 담벽에 걸어놓은 시래기가 토담에 쓸렸고 포구에 묶인 배들은 밤새 바람에 비꺽거렸다. 바람이 몰려가 버린 빈자리에 밀물로 달려드는 파도 소리가 가득 찼다. 바람의 끝자락에 실려 환청인가 누에고치에서 실 풀려나오는 소리가 들리는 듯 싶었다. 바다에서는 언제나 그랬다. 바람이 아니라 파도에 실려서 수평선을 건너오는 소리 같기도 했다. 메뚜기 떼가 풀숲에서 서걱대는 소리 같기도 했고 먼 곳에서 쥐떼가 신나락을 까먹는 소리 같기도 했다. 그 소리는 환청이라기에는 너무나도 또렷했지만 들리는가 싶으면 물소리에 묻혀버렸고 몰려가는 바람의 뒤끝에서 다시 살아났다. 바람이 잠들고 달빛 스민 바다가 기름에서 조용한 밤에도 기름처럼 조용한 밤에도 사각사각사각 그 종잡을 수 없는 소리는 수평선 너머에서 들려왔다. 아마도 식은땀의 한기에서 깨어나는 새벽의 환청이 밤이나 낮이나 나를 따라다니는 모양이었다. 어둠 속에서 고개를 흔들어 그 종잡을 수 없는 소리를 떨쳐내면 다시 불어오는 바람 속에서 그 소리는 되살아났다. 포구는 안전한 곳이 아니었다. 물길을 따라 물러설 자리가 없는 포구야말로 가장 위태로운 수경지였다. 한바탕의 싸움이 끝나고 인적 없는 섬의 포구로 살아남은 병력을 물려서 배와 병졸들을 재우는 밤에 그 환청은 보이지 않는 눈보라로 내 마음에 몰려왔다.
그리고 식은땀에 뒤채는 새벽에 그 환청은 캄캄한 수평선 너머에서 내 피폐한 연안으로 다가오는 수천 수만 적선들의 노젓는 소리로 들렸다. 다시 귀 기울이면 그 눈보라와도 같은 환청은 수평선 너머 대마도 쪽 바다에서만 몰려오는 것이 아니라 압록강 물가 의주까지 달아난 조정으로부터 몰려왔다. 사각사각사각. 환청은 압록강에서 남해안까지 반도의 모든 산맥과 강들을 건너서 눈보라로 밀려왔다. 바람 거센 밤이면 포구에 묶인 배들이 서로 부딪혔다. 나는 잠든 병졸들을 깨워 갯가로 내려보냈다. 병졸들은 선창에서 부딪히는 배들을 무트로 끌어, 끌어올려 놓았다. 바다에서 나는 늘 식은땀을 흘리며 기진맥진했다. 정유년 여름에 경상, 전라, 충청의 삼도 수군 연합함대는 거제도 북쪽 칠천량 앞바다에서 전멸되었다. 그해 초봄, 나는 한산 통제영에서 체포되었다. 가덕방면 전투는 헐거웠다. 적의 전투의지가 내 몸에 전해지지 않았다. 전투라기보다는 부지런히 잡초를 뽑는 농사일 같은 느낌이었다. 가덕 해역으로부터 함대를 철수시켜 한산 통제영 모항으로 돌아오자 미리 기다리고 있던 의금부 도사는 선착장에서 나를 묶었다. 포승은 뼈를 파고 들듯이 억세었다. 의금부 도사에 따르면 삼도수군 통제사 이순신의 죄목은 조정을 능멸했고 임금을 기만했으며 조정의 기동 출력, 출격 명령에 따르지 않았다는 것이었다. 서울로 가는 함거에 오르기 전에 나는 내 후임자인 원균에게 함대, 병력, 군량, 총포, 화약, 창검, 포로 등 그리고 행정사항을 인계했다. 원균은 나를 실은 함거가 어서 떠나주기를 바라는 것 같았다. 그는 실물의 수량과 보존 상태를 확인하지 않은 채 인수서에 도장을 찍었다. 개전 이듬해인 계사년 여름부터 나는 한산 통제영에 주군해왔다. 내가 원균에게 인계한 병력과 장비는 한산 통제영에서 삼 년 반 동안 확보한 군비의 전체였으며 조선 수군 총군비의 팔 할이 넘는 것이었다. 그 팔 할이 칠천량 앞바다에 수장되었다. 그 팔 할이 불탄 널빤지와 목 잘리고 코 잘린 시체로 물 위에 흩어졌다. 하룻밤 하룻낮의 전투였다. 나중에 들으니 적선 천여 척이 방사대형으로 날개를 펴면서 달려들었고 한산 통제영에서 거제도 앞바다까지 하루 종일 배를 저어온 피곤한 군사들을 원균은 적의 반, 방사형 대열 중앙부에 일자진으로 집중시켰다는 것이었다. 나는 안다. 원균은 스스로도 주체할 수 없고 아무도 말리지 못할 무서운 적의를 지닌 사내였다. 그 사내는 모든 전투가 자기 자신을 위한 전투이기를 바랐다. 그는 전투의 결과에 얻을 것이 있다고 믿었다. 나는 때때로 수많은 적의 머리를 주워서 그를 달랬다. 그의 활화산 같은 적의 분노가 날개를 펴고 달려드는 적의 방사진 앞에 장졸과 함대를 집중시켰던 것이었, 것이다. 갑옷마저 잃어버린 원균은 거제도의 산속으로 달아났다. 그는 칼 한 자루도 지니고 있지 않았다. 그는 나무 그늘 아래에 주저앉아서 그 뚱뚱한 몸으로 가쁜 숨을 몰아쉬다가 뭇가지 쫓아온 적의 칼을 받았다. 전라 우수사 이억기도 죽었고 충청수사 최호도 배가 부서질 때 바다에서 죽었다. 함거가 통제영을 떠날 때 격군과 군관들을 길을 막고 주저앉아 통곡했다. 원균이 쓰러져 우는 군사들을 채찍으로 때려서 길을 열었다. 원균은 소리쳤다. 울지 마라. 적들이 듣겠다. 원균은 내 함거 위에 서울의 요로에 보내는 진상품 보따리를 실었다. 말린 홍어와 미역이었다. 갈 길이 멀겠소. 무운을 비오. 원균과 나의 작별은 그토록 무덤덤했다. 함거를 끄는 소는 아흘의 밤낮을 걸어서 북으로 갔다. 금부 나조들은 끼니가 되면 끼니 때가 되면 연기나는 마을을 찾아 들어가 먹을 것을 빼앗아 왔다. 연기나는 마을을 만나기가 쉽지 않았으므로 나졸들은 다음 끼니까지 빼앗아 함거에 실었다. 의금부 도사는 심하게 길 재촉을 했고 함거는 밤에도 이동했다. 조정은 시급히 나의 죽음을 원하는 모양이었다. 나는 포승에 묶인 채 함거 위에서 흔들렸다. 조정을 능멸한 죄, 조정의 기동출력, 출격 명령에 따르지 않은 죄. 나는 살기를 바라지 않았다. 죽음은 절벽처럼 확실했다. 다만 죽음에 이르기까지의 고문과 문초가 길지 않기를 바랐다. 죽여야 할 것들을 다 죽여서 세상에 스스로 세, 세상이 스스로 세상일 수 있게 된 연후에 나는 나 자신의 한없는 무기력 속에서 죽고 싶었다. 길은 산맥의 저편으로 돌아나가 굽이친 저쪽 끝이 보이지 않았는데 보이지 않는 그 길의 끝에 임금과 조정과 사직은 있었다. 나의 전쟁은 나의 죽음으로써 나의 생애에서 끝날 것이었다. 그러나 알 수 없는 일이었다. 그 분명한 끝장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귀 기울이면 사각사각 어두운 수평선 너머에서 내 적들이 노저 다가가는 소리는 또렷이 들려왔다. 함거가 마포나루를 건너 서울로 들어갈 때 나는 자꾸만 고개를 흔들어 그 환청을 몰아내곤 했다. 서울에는 봄비가 내렸고 한강 밤섬에는 안개 속에서 살구꽃이 피어 있었다. 다시 세상 속으로. 나는 조선수군 연함함대가 칠천량에서 전멸되었다는 소식을 도원수 권, 권율에게서 들었다. 한산 통제영은 으깨졌다. 통제영 휘하의 모든 연안포구와 섬들에 적의 깃발이 휘날렸다. 바다가 내륙 쪽으로 파고들어 아늑하고 오목한 물목마다 적들은 포진했다. 밤이면 술 취한 적, 적들의 노랫소리가 울려 퍼졌다. 전쟁이 소강이던 몇 달 사이에 농토로 돌아왔던 피난민들은 다시 흩어졌다. 그들의 행방을 나는 모른다. 늦여름이었다. 그들이 버리고 떠난 논밭은 아직도 파랬다. 가을에 적들은 그 수확을 차지할 것이었다. 적들은 불법의 신통력이 전투를 인도해 주기를 기원했다.
나무묘법연화경의 깃발이 적선마다 높이 걸려 있었다. 나무묘법연화경은 바다를 가득 메우고 밀려들었다. 임진년 개전 이후 깨트린 적선 내부를 수색해보면 적장의 선실 안에서는 법화경이나 연화경 책이 발견되기도 했다. 오는 세상에 너희는 마땅히 성불하리라. 그때 너희 국토에 청정하고 착한 보살이 가득하여 너희 선남자 선여인들은 여래의 옷을 입고 여래의 자리에 앉으리라. 아난아, 너는 마땅히 알라. 여래가 중생을 버리지 않느니 라고 그 경전에는 적혀 있었다. 선실 안에 불단을 차려놓고 승려를 배에 태우고 다니는 자들도 있었다. 나의 부하들은 흔히 생포된 적의 승려를 배에서 목베어 바다에 던졌다. 승려는 합장한 자세로 염불을 외면서 칼을 받았다. 염불을 외던 입에서 피가 쏟아졌다. 포로까지 먹일 만한 군량이 나에게는 없었다. 내 장졸들은 나무 묘법 연화경의 깃발에 깃발을 찢어서 부상자들의 상처를 싸매주었다. 올이 촘촘한 그 비단 기폭은 상처를 싸매기에 좋았다. 헐벗은 내 장졸들은 그 비단 기폭으로 옷을 만들어 입었다. 노젓는 그, 그들의 등판에 법자나 경자의 획이 드러나 있었다. 그 나무 묘법 연화경의 깃발을 치켜든 적선들은 다시 눈보라, 눈보라처럼 밀려왔다. 전선은 통제불능으로 확산되었다. 전선과 후방은 구분되지 않았다. 아군 병력은 집중, 분산 양쪽이 모두 불가능했다. 도원수 권율은 이 가능, 불가능을 잘 알고 있을 것이었다. 모든 불가능은 확실했다. 도원수 권율은 정보가 없었다. 가장 확실한 운명이 가장 모호한 풍문으로 연안의 내륙에, 연안과 내륙에 퍼져나갔다. 도원수 권율은 백의종군 하는 내가 신고하고 나서도 나의 임지와 보직을 정해주지 않았다. 나는 무기한 대기 상태였다. 아마도 그는 내가 다시 배에 오를 일이 없기를 바라는 것 같았다. 나는 연안 일대에 무너진 포구들과 지리산 산속 마을과 섬진강, 섬진강 강가 마을들을 떠돌았다. 내륙 지역의 관아는 겨우 회복되었으나 인기척 없는 마을에는 개 한 마리 얼씬거리지 않았고 버려진 우물 속에서 풀이 자라 올라왔다. 어느 마을에나 장정은 보이지 않아서 않았고 건져서 쓸만한 것은 못대가리 하나 없었다. 진주에서 나는 초계마을 아전집 토방에 머물렀다. 도원수 권율이 그 토방까지 나를 찾아온 것은 놀라운 일이었다. 그는 미리 종사관을 나에게 보냈다. 도원수가 방진 시찰차 진주에 왔다가 나를 보러 온다는 전다, 전갈이었다. 진주성은 계사년 여름에 함락되었다. 김천일, 최경회, 황명보, 이종인이 죽었고 오천여 관민이 모두 다 성안에서 도륙되었다.
들에는 개 한 마리, 닭 한 마리 살아남지 못했다. 그 후 진주는 폐허로 방치되어 왔다. 도원수가 시찰해야 할 군사시설이 진주에는 없었다. 그가 방진 시찰 명목으로 진주에 나타난 것은 납득 못할 일이었다. 도원수 권율은 군관과 나졸들을 거느리고 있었다. 그의 말은 살찌고 기름졌다. 갈기에서 무지갯빛이 부서졌다. 그는 방 안으로 들어오지 않고 토방 툇마루에 걸터 앉았다. 나졸들은 마당에서 창검과 기치를 정렬했다. 나는 마루로 나와서 그에게 절했다. 이순신, 자네를 자네라고 불러도 좋겠는가? 그는 백의종군하는 나의 지위를 멍석하게도 명석하게도 나에게 인식시켰다. 환갑의 나이에도 그의 목소리는 우렁찼다. 백의의 몸이오니. 나는 대답을 얼버무렸다. 체포되기 몇 달 전인 병신년 초겨울에 나는 한산 통제영에서 그를 대면한 적이 있었다. 그때 그는 통제영까지 나를 찾아왔었다. 조정에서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가토 기요마사의 부대가 곧 바다를 건너서 부산으로 진공하게 되었는데 함대를 이끌고 부산 해역으로 나아가 미리 대기하고 있다가 적을 요격해서 가토의 머리를 조정으로 보내라고 그때 그는 나에게 말했었다. 그는 이 작전이 조정의 전략이며 도원수의 지시라고 말했다. 나는 그때 다만 현장 지휘관의 판단을 존중해 주십시오라고 대답했다. 그는 서둘러 돌아갔고 난 함대를 움직이지 않았다. 반관들로부터 입수했다는 조정의 정보를 신뢰할 수 없었다. 그 무렵 부산 해역의 연안 포구와 섬들에 적들은 거대한 군비를 쌓아놓고 있었다. 그 섬들 사이로 함대를 이동시키자면 후방과 측방이 모두 위태로웠다. 겨울바다는 물결이 높았다. 그 물결 높이 바다 위에서 며칠이고 진을 펼치고 언제 올지 모르는 적을 기다린다는 것은 자살이나 다름없었다. 조정은 작전 전체의 승패보다도 가토의 머리를 간절하게 원했다. 가토는 임진년 출병의 제이 진이었다. 가토의 부대에는 한나절만, 한나절 만에 부산성을 깨뜨리고 꽃놀이 가는 봄나들이, 채, 봄나들이 차림으로 가마대열을 꾸며 북으로 올라갔다. 붙잡힌 조선 백성들은 그 가마를 메었다. 임금은 평양을 거쳐 의주까지 달아났었다. 임금은 가토의 머리에 걸친, 걸린 정치적 상징성을 목말라 했다. 임금은 진실로 종묘사직 제단 위로 제단 위에 가토의 머리를 받치고 술, 술 한 잔을 따르고 싶었을 것이다. 나는 정치적 상징성과 나의 군사를 바꿀 수는 없었다. 내가 가진 한 움큼의 조선, 한 움큼이 조선의 전부였다. 나는 임금의 장난감을 바칠 수 없는 나 자신의 무력을 한탄했다. 나는 임금을 이해할 수 있었으나 함대를 움직이진 않았다. 나는 즉각 기소되었다. 권율이 나를 기소했고 비변사 문인 관료들은 나를 집요하게 탄핵했다. 서울 의금부에서 문초를 받는 동안 나는 나를 기소한 자와 탄핵한 자들이 누구였는가를 비로소 알게 되었다. 나는 정치에 아둔했으나 나의 아둔함이 부끄럽지는 않았다. 그 권율이 이 궁벽한 산골까지 또다시 나를 찾아온 것이었다. 권율은 바로 이틀 전에 칠천량 앞바다에서 조선수군이 전멸되었다는 소식을 혼잣말을 하듯이 먼 곳을 바라보며 말했다. 그는 전멸을 여러 번 강조했다. 전멸이라니까. 정확한 정황을 물을 필요는 없었다. 나는 듣기만 했다. 자네, 서울 의금부들, 의금부의 일들을 다 잊어버리게. 무인이란 본래 그래야 하네. 권율은 무섭게도 집중된 위엄을 가진 사내였다. 육군인 그는 임진강에서 이겼고 용인에서 이겼고 수원에서 이겼고 이천에서 이겼고 행주산성에서 이겼다. 그는 무리한 아수, 아수라를 돌파한 자들의 돌파한 자의 살기를 몸속 깊이 숨기고 있었고 나는 나의 살기로 그의 살기를 감지할 수 있었다. 그는 정치 권력의 힘으로 전행, 전쟁을 수행해 나가고 있었다. 그는 육군의 지원을 요청하며 출전을 머뭇거리는 원균을 불러들여서 곤장 쉰대를 때려서 칠천량 바다로 내몰아, 내몰, 내어 몰았다. 그는 예순에 가까운 삼도수군 통제사를 형틀에 묶어서 곤장을 칠 수 있는 사내였다. 그는 늙고 우둔한 맹수처럼 보였다. 그가 한참 만에 입을 열었다. 자네, 무슨 방책, 방책이 없겠나? 우러지지 않는 울음 같기도 하고 슬픔 같기도 한 불덩이가 내 몸 깊은 곳에서 치받고 올라오는 것을 나는 느꼈다. 방책. 아, 방책. 그때 나는 차라리 의금부 형틀에서 죽었기를 바랐다. 방책 없는 세상에서 목숨이 살아, 목숨이 살아남아 또다시 방책을 찾는다. 나는 겨우 대답했다. 방책은 물가에 있, 있, 있든지 없든지 할 것입니다. 연안을 다 돌아보고 나서 말씀 올리겠소이다. 고맙네. 속히 시행하게. 권율은 군사를 거두어 돌아갔다. 순천에서 진주까지는 이틀이 걸린다. 칠천량 전투는 이틀 전에 끝났다. 권율은 패전 보고, 패전 보고를 받은 즉시 나를 찾아서 여기까지 온 것이었다. 그것이 그의 방책이었을까? 권율이 돌아간 뒤 나는 종을 시켜 칼을 갈았다. 시퍼런 칼은 구름 무늬로 어른거리면서 차가운 쇠 비린내를 풍겼다. 칼이 뜨거운 물건인지 차가운 물건인지는 나는 늘 분간하기 어려웠다. 나는 칼을 코에 대고 쇠비린내를 몸속 깊이 빨아넣었다. 이 세상을 다 버릴 수 있을 때까지 이 방책 없는 세상에서 살아있으라고 칼은 말하는 것 같았다. 다음날 새벽에 나는 종에게 칼을 들려서 진주를 떠났다. 내 늙은 종의 이름은 막쇠였다. 나는 하동, 남해, 여수 쪽을, 여수 쪽 연안으로 길을 정했다. 내가 떠날 때 묵던 집 아전이 좁쌀과 소금과 말린 생선을 싸주었다.